안녕하세요 여러분, 대부입니다. 오늘은 뭘 할 거냐면 바로 엘프버 오랜만에 나왔죠? 제가 좀 하느라 엘프버 저도 좀 하느라 했거든요. 벌써 저 이제 목표 인형 얻으러 가기만 하면 되는데 일단 제가 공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제일 처음에 제가 지난 시간에 말했듯이 내려가시면 아무것도 오랜만에 목소리 촬영이네. 훈련대장한테 말 걸면서 그 소극장이자요 하고, 그리고 얘가 뭐라 하는데 그 다음에 대련에 대하여 하고, 이 훈련병들과 훈련병과 아, 훈련병과 대련을 하게 됩니다. 대련이 끝나고 말 걸면 이제 티켓을 다시 얻을 걸려요. 티켓을 얻으려고 했고, 자 가면 됩니다. 아 맞다, 여기지. 여기 가면 일단 처음에 얘한테 말을 걸어야 해. 마리오네트. 이렇게 하면 막 입장을 지하창고로 가면 됩니다. 지하창고 이렇게. 자, 이분 방에 들어가고, 저는 솔직히 여러분과 같이 똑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장착 해제하고, 화염은 어, 저, 어 뭐야. 아, 불로만 갔네요. 일단 여기가 그렇게 어렵진 않아. 어렵지 않아서 일단 저는 저분들이 하실 거고, 저는 일단 여기로 가면 됩니다. <clears throat> 이제 좀 쓰더라고요. 제가 검도 강화하고 많이 해가지고, 아, 아 맞다. 안돼 안돼 안돼. 아, 망, 아 빠져서 쳐. 나 좀 정리할게. 정리하고, 아, 아, 진짜. 이렇게. 어, 와, 이제 살았다. 아, 계속 랜덤이라 힘들었어. 이 원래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. 잡고 들어가자. 어, 됐다. 아, <clears throat> 왜 이러지 갑자기? 아홉 시. 오늘 빨리 헬스캘리어 해야. 여기 가면 그냥 뚫어 뚫어. 아니, 여기 위로 바로 올라가면 되거든. 끝인데, 아니 저렇게 굳이 저렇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. 그냥 위로 뚫으면서 들어가면 되는데. 이렇게 찾아볼게 한번. 아니면 쳐, 쳐, 아, 쳐, 쳐. 그 다음 아, 뭐야, 왜 저쪽으로 내려왔지? 어, 왜 박수민이다. 야, 좀 지켜라. 잘못 아, 잠시, 오케이, 열쇠. 내가 살려드릴게요. 제가 아까 펜던트를 제대로 끼지 못했네. 저는 위로 가는, 아래로 가시는 분이랑 위로 가는 거 있더라고요. 근데 저는 위로 갑니다. 오케이, 고. 자, 이제 얘한테 말 걸면 일단 제가 좀 펜던트랑 피 좀 채우고 오도록 할게요. 일단 할 건데 <coughs> 여기서는 물리 공격 필요 없습니다. <coughs> 물리 공격 필요 없고 이걸 끼도록 하겠습니다. 절명 이거랑 공략 아닙니다. 참고로. 오케이. 이렇게 딱 맞춰놓으면 파티 던전. 아무도 없네요. 빨리 들어야 되는데. 아무도 없네요. 자, 찾아보자. 아무도 없어. 그러면 혼자 하는 이유로 펜던트를 그걸로 낄게요.
이거 깨면 됩니다. 이거 <clears throat> 이거 필요 없으니까 다른 거. 양도 한번 껴볼까? 양 끼면 어떻게 될지 궁금하거든요. 오, 빛, 양이 빛으로 되네요. 이렇게 하면 좀 힘드니까 혼자서 갈게요. 갑니다. 출발할게요. 이러면 난이도 쉬워요. 아, 아 망할. 이렇게 됐다. 이거 때리고. 아! 어, 얘가 좀 같이 가면, 아! 좀. 항상 얘가 저만 따라가. 좀. 아, 못 때리고 망해. 아니, 무게추 낄 거야. <coughs> 무게추 안 끼면 아. 아, 잠시만요. 무게추 낄게죠. 아, 진짜. 무게추 좀 껴야겠다. 무게추 없이는 짜증나서 안 되겠어. 됐어, 이제 됐다. 완벽해요. 갑니다. 뭐야? 사람 있네요? 그럼 일단 여기 들어갈게요. 오케이, 출발. 일단은 이게 일 분? 음, 빨리. 자, 일단 이분이 이걸 좀 시선을 끌어주는 사람들이 왜 내가 끌어주지? 제가 끌면 안 돼. 저분이 다 끌어줄 거랍니다. 아, 저분이 다 끌어줄 거랍니다.
이렇게 벌써 다 찍어서 클리어. 이제 소극장 이거 갖고 하면 되는데, 그 다음에 인형수수한테 말 거시면, 자, 이제 하위 유광근을 깨면 됩니다. 일단 기본 유광근은 다음 시간에 계속.